우리는 어떻게 했지? 우린 결혼할 때 우리가 다 서로 오픈을 백 퍼센트 하고 했나? <laughs> 웃는 이유가 뭐지?
<laughs> 사, 사기 결혼했잖아.
<laughs>
<laughs> 뭘, 왜, 뭘 백 퍼센트 오픈을 해.
무슨 말인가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남부부의 로미.
로남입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laughs>
네, 제가 제가 질문했습니다.
<laughs> 왜? 아, 예, 질문하십시오.
네. 제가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이제 예비 남편에게 어디까지 내 가정 환경을 오픈해야 되나
음.
음,
그게 고민이 되더라고요.
음.
네.
우리는 어떻게 했지? 우린 결혼할 때 우리가 다 서로 오픈을 백 퍼센트 하고 했나?
<laughs> 사, 사기 결혼했잖아.
<laughs> 웃는 이유가 뭐지? <laughs>
<laughs> 뭘, 왜, 뭘 백 퍼센트 오픈을 해.
무슨 말인가요?
<laughs>
말할 수 있는 범위까지 한번 오픈 한번 해봐 주실래요? 이 수위 조절을 해가면서 오픈을 한번 해봐 주실래요?
음, 음.
결혼할 때 어, 어땠는지? 나 거짐 다 오픈했다고 생각하는데
결혼하고 나서 어떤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근데 이제 제가 남편한테 따지듯이 얘기를 한 거예요. 왜 나 속였어? 왜 이, 이렇게 중요한 얘기를 왜 안 했어? 라고 얘기했더니 남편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나는 속인 적이 없다. 말을 안 했을 뿐이다.
안 했을 뿐이다.
<laughs>
안 물어봤으니까. 아, 그거를 물어봐 얘기하지. 내가 일부러 막 밑장 다 깔 필요는 없잖아. <laughs> 나는 물어본 질문에는 성실하게 대답을 했지만 꼭 물어보지 않는 사항까지 우리 집에 숟가락이 몇 개 있고 이것까지 얘기할 필요가 없지 않냐.
네, 숟가락 수준이 아니, 아닌
음, 그치, 그치,
어, 어,
어떤 이야기인지
그치.
어.
여쭤봐도 돼요?
이제 그때 당시에 저는 그냥 저희 집이랑 비슷하게 아버님이 그냥 일을 하셨고 이제 은퇴한 상황인가? 뭐 요 정도까지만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사실은 아버님이 사업에 실패해서 집이 이제 폭삭 망한 상황이었던 거죠. 어, 어머님, 아버님이 돈을 못 버는 상황이어서 저희 신랑이 장남이거든요. 그러니 오매불망 장남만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팩트입니다.
음.
안 말할 수가 없는 거 아닌가요? 숟가락 수준?
네, 되게 중요한 문제잖아요.
어, 어.
근데 결혼할 때까지 말을 안 한 거죠. 아무런 얘기를.
어차피 부모님은 부모님 삶을 살아갈 거니까 나는 또 나의 삶을 살아갈 거고 내가 부모님을 경제적으로 계속 서포트할 건 아니니까.
음. 음.
그러니까 굳이 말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지만 숨겼다는 말이 더 정확하긴 하지.
음. 음. 이걸 말하면 이제 내가 도망갈 거라고 생각을 한 거.
하면 그렇지. 나한테 마이너스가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분위기 좋은데 지금 결혼으로 가고 있는데 굳이 이걸 오픈을 해서 어차피 결혼하면 알게 될 건데 그런다고 우리가 부모님한테 매달 막 얼마를 줘야 될 상황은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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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내가 부모님한테 받을 게 없지.
아,
뭐 줄 필요, 줄 게는 내가 부모님, 어.
근데 제가 그때 오케이 했던 건 뭐였냐면 이제 남편은 아, 어머님 아버님을 도와줄 수는 있는데 이게 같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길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도와주면 부모님이 계속 의지를 하는 비중이 더 커질 거고 그러면 두 분이 어떻게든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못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응.
그래서 조금 냉정하기는 하지만 분리를 시켰어요. 그 당시에는.
응.
그래서 우리는 줄 수 없다. 그래서 남편이 그때 했던 얘기는 뭐냐면 이게 밑빠진 독에 밀- 물붓기일 수 있으니 음. 일단 우리가 먼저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고 성장을 한 다음에 우리가 불려서 음.
그치. 그치.
그때도 부모님이 자립이 안 돼서 너무 힘들면 그때 우리가 주자. 그러니까 본인은 얘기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저는 그래도 중요한 문제였죠. 결혼 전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래서 아버님 무슨 일 하셨어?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음. 건설회사를 했대. 그러니까 뭐 기대를 하죠, 당연히. <laughs>
<laughs> 좀 뭐 있을 거다고.
그러니까.
근데 돈 있다는 얘기는 안 했어.
어.
사업했다고만 했죠. 사실이잖아. 사업을 했었다.
근데 나는 주변에 사업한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사업하면 돈 많겠거나 이렇게 착각을 했던 거죠.
응. 음. 사업한 사람 다 돈 많은 건 아니야.
어, 알겠어.
<laughs>
<laughs> 그때는 내가 막 불같이 화를 냈던 기억이 나죠.
음.
왜 나를 속였어? 사기 결혼이야? 막 이러면서. 근데 이제 남편이 그때 역으로 저한테 했던 얘기는 뭐였냐면 내가 만약에 결혼 전에 너한테 이 얘기를 오픈했으면 너 안 흔들렸을 수 있어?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음.
근데 대답을 못 하겠더라고. <laughs> 어, 나도 흔들렸을 것 같은데?
음.
이, 이 생각을 했.
이거를 결혼한 후에 오픈이 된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살아가는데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난 판단한 거거든, 이게.
음, 음. 근데 이제 만약에 그게 어떤 얘기를 안 했는데 이 부부 생활을 하는데 영향을 미치는 얘기였으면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아,
예를 들면 부모님의 뭐 어, 생활비를 뭐 백만 원씩 매달 줘야 되는
사이가 안 좋아.
그치. 그런 거 같으면 얘기했겠지.
상황이었다. 얘기를 했었어야 될 것 같은데
음. 그치. 음.
결혼 후에 문제가 되는 게 없다면 말하지 않아도 괜찮다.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깔끔한 거는 백 퍼센트 오픈을 해서 괜찮으면 하는 게 베스트이긴 하지.
음. 근데 불안했구나?
근데 그렇게 하게, 그치. 파토가 날 수도 있고 내가 생각하는 방향과 다르게 갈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난 그건 굳이 얘기 안 했던 것 같아, 내 생각에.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문제가 되는 상황이면 얘기했겠지.
음.
또 우리가 또 뭐 말하는 게 있나?
자기가 말 안 한 거는 그거였어. 그러니까 저희 엄마가 반대했던 것 중에 하나가 건설회사다 보니까 이동을 많이 할 건데 그러면 이제 생활이 안정이 안 되고 너무 불안하지
음. 음.
네.
않냐라고 얘기를 했고 저도 사실 그 부분이 걱정이 되긴 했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때 남편이 뭐라고 뻥을 쳤냐면 뻥을 치긴 쳤잖아.
뻥을 친 건 아니고 <laughs> 팩트에 기반한 스토리였지. 얘기는 해봐. 그러면 내가 다시 반박을 해볼게.
음... <laughs> 뭐였냐면 이제 건설회사를 다니는데 보통 이제 현장 단위로 움직이거든요. 이 현장이 끝나면 다른 현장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삼성이라는 회사가 경상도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전라도에 현장이 많이 없어요. 서울 경기에 있거나 이제 경상도나 이쪽에 현장이 되게 많거든요.
네네.
이제 나는 이동을 할 수 없는 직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붙박이로 있어야 되는데 자기가 결혼을 해서 이 현장이 끝나서 내가 만약에 뭐 강원도로 간다거나 부산으로 간다거나 이렇게 왔다 갔다 너무 많이 하면 우리 삶이 너무 불안정하지 않겠냐.
음. 주말 부부 해야 되니까.
응, 주말 부부 해야 되니까 나는 그건 싫다.
음.
그러면 이거 조금 어렵지 않겠냐라고 말을 했더니 그때 뻥을 쳤죠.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제 경상도 베이스 회사니까 이제 전라도는 지원을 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
어.
그래서 내가 있으려고 하면 전라도 안에서만 이동할 수 있다.
음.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어, 그 당시 땐 팩트였던 게 내가 입사한 그 시점만 해도 그 내가 만약에 군산에 있는 첫 번째 현장이 끝나더라도 갈 데가 많이 있었었어.
음. 음.
실제로도 지원을 다 안 해. 왜냐하면 서울 사람들이 많으니까 거긴 너무 시골이고 멀다고 생각. 결혼하고 나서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나면서 상황이 바뀌었어.
상황이 바뀐 거지. <laughs>
회사에서 수주를 안 해, 이쪽 지역을. 그러니까 갑자기 현장이 내게 종료될 때쯤에 다른 현장도 다 종료가 됐는데 신규 현장이 갑자기 안 생기는 거야.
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다른 지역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해 버린 거지. 그러니까 그거는 뻥이 아니지, 그거는.
음. 음.
그렇지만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안 좋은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응. 그렇지.
전혀 얘기하지 않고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근데 그건
어.
백 퍼센트 전라도에서만 있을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아, 그치. 그거는 그거는 조금 과장을 했네.
<laughs>
앞으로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알 것 같아요.
어, 어떤 게 고민이었어요? 결혼 전에 내가 어떤 걸 오픈할지 말지?
뭐 가정 환경이나 이런 거 오픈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것도 오픈의 단계가 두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 결혼할 예비신랑에게 오픈할 수 있는 게 있고 예비신랑의 부모님에게 예, 오픈할 게 있고, 이게 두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네.
그래서 어, 내 남편한테는 얘기할 수 있는데 굳이 부모님한테까지는 얘기할 필요 없는 것들은 또 속이는 게 아니라 자기 말로 <laughs> 우리
음, 음, 음,
예.
안에서 그냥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하면 음. 거기까지 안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어차피 당사자끼리의 결혼인데 만약에 얘기를 해서 부모님이 막 뭔가 반대하는 상황이 만들어진다거나 부모님이 좀 나를 안 좋게 본다거나 그럴 거면 굳이 얘기해야 되나?
음, 음. 나도 비, 그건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어.
라는 생각이 있기는 해. 음.
어차피 결혼해서 사는 건 우린데 부모님이 우리의 생활에 끼어드는 순간 안 좋은 쪽으로 갈
음.
맞아, 맞아, 맞아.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우리 둘이 얘기했는데 우리 둘이 그 화제가 뭔가 삐그덕거리거나 그런 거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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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시댁의 어떤 부분이 있더라도 결혼을 했고 우리 둘은 이미 알고 있는데 저희 친정 부모님한테는 얘기 안 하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거꾸로도 있고.
굳이.
음.
어.
굳이 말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지.
어, 어, 어. 음. <laughs> 도움이 됐나요? <laughs> 가정 환경이나 뭐 개인적인 어떤 이유들을 가지고 우리가 여기를 오픈해야 되나? 어디까지 오픈해야 되나에 대한 고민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기는 해요. 그 기준점이 좀 명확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이 어떤 사건? 이야기가 우리 부부 생활에 있어서 영향을 미치는 범위라면 얘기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굳이 내가 아픈 이야기를 저는 해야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내가 어렸을 때 이혼하셨거나 뭐 부모님에게 맞았거나 뭐 가정폭력이 있었거나, 근데 이미 그 사건이 종료가 됐어. 근데 그 사건이 나의 아픔이기는 하지만 우리 결혼 생활에 있어서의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 어떤 조건들은 아닌 거잖아요.
부모님이 이혼한 거는 나의 어떤 의지나 노력 여하에 상관없이 그냥 부모님의 삶이었던 거잖아요. 근데 그게 어찌 보면 이야기를 함으로 인해서 누군가는 색안경을 낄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그게 되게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결혼해서 알게 됐더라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범위 내의 이야기들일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는 그 기준을 잘 잡고 이야기를 할지 말지 고민을 결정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크, 정리를 잘해. 아주 정리를 잘합니다.
<laughs>
모두 다 잘 해결됐기를 바라면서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근데 결혼이 진짜 뭐, 뭐 답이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사실은 현명하게.
음. 그러니까 하다 보면 대화, 대화로.